오늘 할 게임은 삼국블레이드. 네, 삼국블레이드고요. 자, 들어갈 때 연출부터가 다르죠. 뭔가 그래픽도 좋은 것 같고요. 저희 서버는 고만만, 예, 성도 서버가 되겠고요. 일단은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뽑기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작부터 뽑기 하냐? 이건 뽑기가 잘 만들었어요. 일단은 1월 뽑기부터. 자, 일단 언니가 호피무늬 브라자 입고 있네요. 독수리 키우면서 봐요. 한번 가보죠. 자! 이야, 연출 기가 막혀요. 예? 오! 오! 여기서 뭐 빛나네요. 다른 거는 꽝인 것 같은데. 유비가 삼성이야? 자! 여기서! 여포! 아, 추공부인! 야, 뭐야? 한 번에 나온다고요? 돈 쓸 게 없네. 게임에서 뭐 먹고 살아요? 와, 저 면반스 입은 거 보세요. 등장 확률 증가해봤자 추공부인 뽑았다는 거. 그러면 더 이상 할 게 없어요. 또 재미삼아 몇 개 더 해볼게요. 이 언니가 지금 주인공이거든요. 한 번에 나와버리니까. 어? 가볼게요, 일단은. 어? 처음부터?
가자, 아가.
뭐야!
사냥 시간.
<laughs> 아니, 뭐 뽑으면 나와. 아, 확률이 뭐 거의 99%인데? 아니, 뭐 이런 게임이 다 있어. 뭐 그냥 막 줘. 아니, 버그인가? 와, 동탁. 현실 반영 보소. 좀 더 뽑아볼게요, 그러면은. 설마 또 나올까? 아니, 설마. 또 추공부인? 이거 버그지.
가자, 아가.
뭐?
사냥 시간.
아니, 이거 뭐야! 버그인가? 야, 이거 신고 좀 해봐, 이거. <laughs> 아니, 이거. 와, 게임 장난 아니다. 안 나올 때까지 할게요. 그니깐요. 설마 두 개 나왔어요? 설마 두 개 다 추공부인, 쌍부인? 뭐야, 이 부인은? 손상향. 예, 송군의 딸이죠. 좋습니다. 골반 보세요. 골반 저거 뭐 CG 아니야? 스턴 패시브 있다고요?
가자, 아가. 사냥 시간이다.
또 나왔어. <laughs> 섹시하다 못해. 진짜 이제는 조금 이제 너무 친숙해지네. 예? 아니, 게임이 너무 해자인데요? 이거? 여기에서 삼고초려 장수 뽑기 가보겠습니다. 이건가 뽑기가? 야, 이거 누구야? 생긴 건 거지인데 하우돈이네. 완전 영청교 거지인데. 자, 500. 깨모.
죄송해요. 여기에서는 뭐야? 하후연 또 궁수의 또 지존인데요. 이거 원하는 장수를 선택해요. 뽑기 진행하면 15회차 뽑기 진행 시 100% 준다고 하네요. 그게 포인트라고 합니다. 뭐야 용이 뭐야? 잠깐만, 5성 좌좌! 와, 맞나 좌좌? 5성 등장부터가 쌉간지나네. 어? 여기에서 원하는 장수를 뽑을 수가 있구나. 위초고에서 해서 일단 여포부터 뽑아보고. 나왔다. 황그럽!
손녀가 도와주지.
뭐야 이 부인은? 왕이! 와, 왕이랑 많이 싸웠지. 대만 서버에서 리니지W에서 몸매가 미쳤습니다. 어? 확실히 이 삼국지 시리즈는 보면은 삼국 블레이드가 뽑기는 잘 나오네요. 확률이 좋아, 확률이. 대한민국에서는. 야, 왔다. 여의주 물었고요. 깃발 나왔고요. 희귀 여포다. 딱 봐도 개싸보이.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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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오성이 등장합니다. 야, 쌉간지는 안해. 뭔가 딱 보라색깔로 휘날리면서 대가리에 공작새 마냥 딱 흔들리면서. 오케이, 일단 뽑기는 여기까지 하고. 열연기랑 하우이 수영복 코스튬. 아니, 삼국지에 이렇게 수영복도 있나봐요. 삼국지에서 야, 상어를 골반이 그냥
숨어라, 겁쟁이들아!
이쁜 유부녀 우산인가요? 저런 건 잘 만들었어요. 또 여름이라 가지고 뭐 삼국지 또 시스템이 있어서 장수끼리 같이 덱을 맞추면은 뭐 이렇게 시월드 받는, 예, 뭐 받는 모든 피해 감소, 생명력 증가, 동탁 여포 초선이 같이 있으면 화목했던 가족. <laughs> 화목했던 가족. 누가 번역했나요? 조조와 관우가 같이 있으면 짝사랑. 관우와 주창이 있으면 언월도 셔틀. 패왕 유비와 관우가 같이 있으면 나이는 내가 형인데. <laughs> 아, 존나 웃기네. 아, 이거 재밌는데? 다 보고 싶은데 나는? 시간만 많으면은. 자, 일단은 기본적인 건 살펴봤고요. 전투를 한번 가서 유선이 살 많이 쪘네요. 코아까지 왔다고 하네요. 위군이. 와, 딜들한 거 뭐야 이거? 예? 타격감 있어요? 야, 죽겠다. 와, 바로 또 장춘화가 나와버림이네요. 예? 오케이, 초월 클릭할게요.
제가 해결하겠습니다.
백대장이 좋아요.
뭐야! 피가 20만이에요. 요도 덱을 짜가지고 치명타나 받는 비에 감소 요런 걸 쓴다는, 예, 적용된다는 거죠. 지금은 확대했으면
이 계책은 빠져나갈 수 없을
좋겠네요. 유성이 die. Good day to die. 깔끔하게 승리를 거머쥡니다.
운명은 내 상대가 아니다.
무쌍전투 볼까요? 무쌍전투가 일반 전투의 차이점이 무엇일까? 역캐를 보여달라고요? 예, 다 여성분으로 1조의 1번은 2명 들어옵니다. 자, 이번에 무쌍전장 한번 보겠습니다. 좋아요. 빨라요. 아, 게임 잘 나왔는데요? 우리가 모르긴 몰라도 수영복 입으니까 아무래도 보기에도, 아, 상어 타버리네 언니가. 스킨 너무 이쁜데요? 상어로 때려버리네, 싹스핀으로. 세상에. 이런 해석이나 스토리.
내가 이겨야 할 전장이군요.
호랑이 죽는 거 보소? 이번엔 1기토 한번 가보겠습니다. 1기토 한 번씩 해보겠습니다.
귀염둥이 출발!
내가 성산 조자룡이다.
조자룡. 야, 거의 뭐 철권.
상대해드리죠.
뭐야? 그렇지, 꺼져.
술이 식기 전에 네 목을 따주마.
술이 식기 전에 돌아오겠어. 적토마. 와, 쌉간지. 와, 씨.
귀여운 나에게 이기려고?
여자한테 쳐맞네. 금방 끝나네 이거는. 보상도 좋고 말이죠. 근데 보는 맛은 있네요. 이거 제가 하고 있는 캐릭은 진짜 센 거네요. 예. 한 무한전장 한번 가보겠습니다. 장소 한번 교체해보겠습니다. 여자로 가겠습니다. 예.
귀염둥이 출발!
오, 뭐야? 어? 왔다. 회전 회오리슈 코끼리 그냥 학대해버리네. 초선, 그렇지.
화려한 연출이죠.
삼국지 게임 많이 해봤지만은 게임 잘 나왔네요.
귀염둥이
예?
간다!
제 노래에 귀 기울이세요.
아따, 초선 고급지다. 예. 와, 초선 들어오자마자 밴드 불러버리네. 어? 첼로 쳐버리네 그냥. 그리고 지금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는데 5주년 기념으로 또 대규모 천군제 업데이트를 사전 홍보하고 있습니다. 8월 30일 날 또 업데이트 예정이고, 또 쿠폰 번호가 이렇게 있으니까 꼭 등록하셔가지고 혜택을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오늘 삼국블레이드 마무리하고 9월 초에 한 번 더 그때까지 게임하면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야무지게 했네요.